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참치형과 오늘 이제 포스코홀딩스 오늘 전반적으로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전체적인 우리 시장의 흐름은 지금 이제 상방으로 지금 가르치고 있다. 어떤 돈의 흐름이라든지 어떤 경제 지표라든지 그리고 이제 2차 전지에 대한 이런 업황까지도 지금 현재 이제 포스코홀딩스 종목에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한 좀 국면에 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중국의 어떤 부양책까지 해갖고 그리고 오늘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경제 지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중국의 어떤 부양책들, 이게 과연 이 포스코 홀딩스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관련해 갖고 이런 수급이라든지 현재 수급의 어떤 현황, 그리고 차트의 현황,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모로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는 못 찍어드려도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는 계속해서 영상을 좀 찍어 드릴 테니까 제가 알림 구독해 놓으시고 알림 뜰 때마다 한 번씩 봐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 이제 4분기 정도 되면 이제 주주 환원에 대한 또 신규 또 아웃라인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이 발표된 이 지표들 보시게 되면, 자, unemployment rate 같은 경우는 이제 실업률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진정이 됐어요. 지난 이제 9월 22일부터 해갖고, 그러니까 작년 9월 22일부터 해갖고 쭉 우상향으로 올라와 줬는데 3.5에서 지금 거의 한 4.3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번에 4.1이 나오면서 오케이, 어느 정도 이제 고용이 안정화되는 국면이다. 고용이 안정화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어느 정도 불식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서 비농업 고용 지표를 봤을 때는 또 늘어나고 있고, 좋은 이제 데이터가 나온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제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금리 인하를 하거든요. 금리 인하를 하는데, 자, 그 9월 달에 이제 50bp 인하했죠. 그죠? 50bp 인하했고, 그럼 이제 11월 달, 그 12월 이렇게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11월 달에 50bp를 인하하냐 안 하냐. 근데 50bp까지는 인하는 이제 안 할 것 같다. 왜냐하면 이번 지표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그럼 어느 정도 한다? 25bp 정도 인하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너무 급격하게 또 인하를 하는 것도 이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또 적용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거는 25bp, 25bp 가면 올해는 총 이제 100bp 인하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인하해도 돼요.
결국에는 인하는 하고 돈은 들어오고 있어요. 그게 문제지, 그게. 지금 50bp 인하 안 한다고 뭐 이거를 갖다가 뭐 증시 어떤 하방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국면이다. 그죠? 그리고 기업의 어떤 실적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들이 또 이제 서프라이즈가 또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어떤 경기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가장 좀 우리가 좀 좋게 흘러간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지표가 Citi Surprise Index라고 있습니다. 자, 요걸 이제 보시게 되면 시티그룹이 이제 Economic Surprise Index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그래프로 나타낸 거거든요. 그럼 이제 글로벌적으로 봐도 지금 요 선이거든요. 지금 다시 터닝하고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United States도 최근 들어갖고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올라가지고 있고, 그죠? 유럽도 마찬가지 바닥 찍고 올라가지고 있고, Asia Pacific도 마찬가지 지금 살 꿈틀거리면서 추세 전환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G10이 또 급격하게 올라와주고 있고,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 저쪽도 마찬가지 올라와주고, 다 이제 지금 경기가 좋아지는 그런 국면이고 유동성이 풀리는 그런 국면이라는 거죠. 그죠? 자, 이 M2 자금 역시 이제 지속해서 유동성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국면이라는 거고, 그죠? 자, 근데 전체적인 이런 경제 지표라든지 어떤 시장의 쩐의 흐름들을 보게 되면 지금은 이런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다. 그 또 우리 포스코홀딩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뭐가 있습니까? 지금 최근 들어갖고 엄청난 유동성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고, 지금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지금 중국이 엄청난 이 자금들을 지금 퍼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수혜주로 봤을 때는 뭐 이런 이제 소재 관련 기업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라고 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제 철강 관련주들, 특히나 그 선두주자에는 포스코 홀딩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이런 리조트, 카지노, 뭐 원자재, 광산기업, 특히나 포스코 홀딩스 같은 이런 이제 회사들은 지금부터 이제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중국의 어떤 그 인민은행 이 지급 준비율 인하 발표로 이 철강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이제 커질 것이다. 철강 대장이 결국엔 포스코 홀딩스 아니겠습니까? 그죠? 리튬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이 철강 가격 상승에 따른 모멘텀이 살아날 것이다. 철강주도 여러분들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된다. 그러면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엠텍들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철강도 철강이지만 이 리튬 시세도 지금 바닥을 치고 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 전기차 전체 이제 전기차 비중에 대한 추이를 이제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그 2024년 저점을 찍고 2024년을 중심으로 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세를 보여주는 그런 이제 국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캐즘 구간은 어느 정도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씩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배터리 출하량도 뭐 업체별로 좀 차이는 있겠지만 조금씩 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거기에 따라서 이제 원재료 가격도 조금씩 반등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미국향 출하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유럽의 부진이 이를 좀 상쇄시키면서 이 전체 출하량의 부진은 지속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지금 현재 뭐 삼성 SDI 제외하고 전체 한국에 대한 이 3사 8월 미국 출하량에 대한 증감률은 좀 큰 폭으로 지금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물론 이제 삼성 SDI 역시 8월 누적 기준으로는 19%의 증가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다. 반면 이제 유럽 시장의 출하에 대한 부분들은 좀 부진하다. 이 과정에서 LG엔솔의 경우 전체 출하량에서 미국의 비중이 처음으로 유럽을 넘어섰다는 것은 의미 있는 변화다. 아직 미국의 그 침투율은 10%밖에 안 되거든요. 유럽에 비해서 아직 낮긴 한데 앞으로 성장성이 크게 열려 있다는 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중국 견제 효과가 큰 상황에서 미국의 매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것은 향후 전체 출하량의 증가세가 확대될 수 있는 요인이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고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철강 쪽도 지금 업황이 좋아질 것 같고, 철강 가격 중국의 어떤 부양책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포스코 홀딩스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눌림을 줄 때마다 매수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고, 최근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가 여기서 이 30만원 초반대에서 쌍바닥 구간을 잡아주고 반등세가 이제 거의 40만원대까지 못 갔지만 39만원대까지 이제 올라와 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는데 다시 눌림을 현재 주고 있다. 그럼 결국에는 요것이 이제 넥라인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는 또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36만원대를 우리가 하나의 또 타점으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앨버말이 또 8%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갭상승으로 뛰어갖고 121선을 또 회복을 시켜줬습니다. 앨버말. 그리고 SQM도 마찬가지 지금 갭상승으로 띄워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리튬 기업들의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포스코 홀딩스로도 내일 강세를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그렇게 봤을 때 금요일이 어떻게 보면 기회였다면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수도 같이 한번 볼게요. 그래서 코스피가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비정상적인 거예요. 지금 너무 아무리 부양책을 낸다지만 중국 지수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너무 저평가돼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개잡주도 아니고. 맞잖아요. 이건 뭐 우리나라 뭐 주식 투자 하겠나 싶을 정도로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할 거 없이 이게 다 금투세 때문 아니에요. 다. 야, 다 참. 돈을 풀어도 뭐 부족할 판에 지금 코스피가 2500 아직까지 2500에 있다고. 이거를 세금을 매긴다고? 미친놈들 아이가 그거. 그죠? 지금 현황을 생각해 보라고. 최근에 뭐 인버스 투자해라고. 그 미친놈 아니에요, 미친놈. 안 그래요? 인버스를 국회의원 입에서 투자를 하라고? 말도 안 되는, 진짜 여러분들. 자, 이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하여튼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아니고 다시 21선 회복시켜주면서 2700포인트 올라가야 돼요. 이거 무난하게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투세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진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계속 시간 끌게 하고 있잖아요. 뭐 하는 거냐고 진짜. 이거 유예가 아니고 폐지로 가야 돼. 폐지. 자, 지금 금투세 이거 폐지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여기 좋아요를 하나씩 한번 눌러보세요. 진짜 폐지로 가야 된다. 이건 폐지. 그죠? 빨리 결정하라고. 이참에 그냥 폐지하라고. 좋아요로 여러분들이 한번 화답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폐지해야 돼요, 결국에는. 그래야지 우리 증시가 오릅니다. 지금 뭐 저렇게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이유가 뭐예요? 삼성전자 외국인들 빠져나간 이유가 다 저런 거 때문 아니겠어요? 반도체 업황이 안 좋고 삼성전자의 어떤 크리티컬한 삼성전자의 악재는 저는 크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너무 지금 이제 저평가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뭐 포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조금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좀 기다려 보자고요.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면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주봉상으로도, 그러니까 이게 증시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계속 투자자들이 빠지고, 뭐 여러분도 사실 누가 국장에 지금 투자를 하려고 합니까? 다들 딴 데 가지. 미장이나 뭐 이런 데 가지. 안 그래요? 그래도 좀 고무적인 거는 고객 예탁금이 조금씩 이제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거. 약간 이제 금투세 폐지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조금씩 솔솔솔솔 나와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우리가 계속해서 좀 지켜보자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다시 좀 매수해 볼 만한 타점까지 다시 왔습니다. 내일 여기서 반등 나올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따라서 내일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 주면서 다시 37만원대를 회복해 주면서 다시 한번 39만원대를 터치하는 그런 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만약에 눌릴 때마다 여러분들은 좀 잡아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 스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갭을 그렇게 많이 안 띄운다, 4만원 정도 유지가 된다라면 이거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만 합니다. 이런 것들 해볼만 하고 단기적으로 뭐 47,000원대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여기서 매도 치는 거, 요런 거. 그리고 포스코 엠텍도 지금 마찬가지. 지금 구간 타점 굉장히 좋거든요. 타점 굉장히 좋고 요것도 한 2만원대 초반대 지금 구간부터 노려볼만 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 지금은 잡으셔야 돼요. 인터내셔널 눌릴 때마다. 여기 지금 강력하게 지금 퍼져 있는 이 물량들을 소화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곧 이제 소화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6만원대부터 먼저 회복을 하고 이 구간 좀 물량대를 좀 소화하러 가지 않을까. 지금 너무나도 거래량이 뭐 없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수급은 굉장히 좋거든요. 전체적으로 이 포스코 그룹주 수급 굉장히 지금 기관들도 그렇고 최근에 많이 들어왔어요. 기관들 특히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고 엠텍도 지금 최근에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좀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얘네들은 좀 빠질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수급이 최근 들어왔고 좀 많이 들어와 줬어요. 그죠? 포스코 홀딩스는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세가 나왔지만 최근에 연기금에서 또 매수를 해주고 있고, 그죠? 하여튼 이런 부분들 내일도 외국인 수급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포스코 DX도 볼게요. 포스코 DX도 이제 갈 때 됐어요. 갈 때 됐고 이 기관들의 매집 물량이 굉장히 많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포스코 DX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서 커다란 매집봉 두 개 들어왔네요. 들어왔고 지금 여기서 우리 눌림 금요일이 완벽한 눌림목이었네. 요거는 다시 한번 37,000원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주들을 좀 이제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뭐 포스코 DX나 스틸리온, 엠텍 정도 보시고, 중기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포스코 홀딩스, 퓨처엠, 인터내셔널 뭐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갖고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자, 최근에 포스코홀딩스 관련해 갖고 요런 좀 리포트가 나왔어요. 마찬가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여기 다 담겨 있는데 철강이나 리튬 가격 모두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 우리가 지금 포스코홀딩스 안 살 이유가 없다. 그죠? 리튬은 이런 중국 부양책에 대한 영향 그리고 공급 제한의 영향으로 가격 상승이 전망이 된다. 이런 이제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앨버말 같은 경우는 실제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호주 캐멜턴 리튬 가공 공장의 건설을 중단하고 생산을 중단 계획, 그러니까 감산이죠, 감산. 생산 중단하면서 좀 이제 속도 조절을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은 그 생산을 이제 약간 좀 조절한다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이런 좀 긍정적인 리포트들도 나왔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시황도 그렇고, 이 지금 산업의 업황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수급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차트도 기술적 분석도 마찬가지고, 다시 추세 전환, turnaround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그런 국면입니다. Turnaround 완전히 이제 됐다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이렇게 하방이 아니고 상방으로 올라갈 준비가 거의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 그룹주들 지금까지 조금 물려 계신 분들은 이렇게 눌림목을 줄 때마다 조금씩 추가 매수를 좀 하시면서 물타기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국면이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주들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 특히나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이제 4분기 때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들, 저는 특별 배당 내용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제 4분기 특별 배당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오는지, 추가적인 지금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정부에서 좀 해야 된다라고 이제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부분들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포스코홀딩스 굉장히 좋게 보고요. 지금까지 좀 오래 기다리신 분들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눌림목이 올 때마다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자, 항상 이제 참치형 좀 그래도 관심 있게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